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홍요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드라이 플라워를 이용한 헤어핀 장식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예시를 좀 보여드리고 진행하는 게 빠를 것 같아서 저희 쪽에서 상품으로 나가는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짜란! 엄청 예쁘죠? 요거는 드라이 플라워랑 preserved를 섞어서 만든 요런 헤어핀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있는 헤어핀을 만들어 볼 거고, 요 핀을 이제 요 머리에 요런 식으로 꽂게 되면 그래서 요렇게 아름답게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되게 예쁘게, 예쁘장하게 <laughs> 화면에 예쁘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요렇게 나오는 제품을 만들 거고요. 요거는 사실 오늘 저는 드라이 플라워로 보여드리지만 드라이 플라워가 아닌 요런 조화로도 충분히 아름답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만들 수 있고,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시겠죠? 어, 그렇다면 생화가 훨씬 예쁜데 왜 생화로는 안 만들어요? 네, 생화로 하면 일단 무거워요. 그래서 조화는 가볍거든요. 그냥 실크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드라이 플라워 자체도 수분기가 없기 때문에 가벼워요. 머리에 다는 장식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시각적으로는 굉장히 무거워 보여도 무게는 굉장히 가볍지만, 만약에 이거를 진짜 리얼 꽃으로 하게 되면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는 것도 있고, 완벽하게 말라있을 때는 조금 흠이 잡힌다거나 이런 게 없는데, 살아있는 꽃은 이렇게 이파리가 손을 계속 닿게 되면 거기가 조금 검게 변한다든지 습질수가 있어가지고 실제 촬영이나 아니면은 정말 핀이 필요한 순간에 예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화려한 색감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조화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빈티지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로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준비물은 요런 핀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요 핀은 인터넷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요즘에는 자재시장에서도 팔더라고요. 그리고 다이소에서도, 역시 우리의 최고의 친구 다이소에서도 이렇게 판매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비핀 말고 뭐 대핀이나 뭐 집게핀 이런 걸로도 다 응용이 가능하니까 오늘 걸 잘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글루건이 없으신 분들은 목공용 풀로 준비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많은 드라이 플라워가 있는데요. 드라이 플라워를 완성된 드라이 플라워를 팔기도 하는데 그러면 많이 비싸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핀 같은 거 만드는 요 종, 요, 요 정도는 사실 사기에는 좀 아까우니까 우리 평소에 꽃꽂이 하시고 남은 꽃들은 잘 말려서, 장미 같은 건 드라이가 쉽게 되니까 잘 말려서 보관해 놓고 계셨다가 요렇게 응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가 준비가 된 상태에서 요 핀에다가 바로 글루건을 붙이는 게 아니라 요 핀 요 부분에다가 요렇게 리본을 조금 대줄 거예요. 그래야지 뒤쪽에도 리본이 마무리가 되면서 글루건을 그냥 막 붙이면 굉장히 지저분해지거든요. 거기에 이제 망한 케이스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뒤에가 굉장히 지저분하기 때문에 여기를 다 붙이고 마지막에 리본 처리를 해줘도 되지만 그런 번거로우니까 그냥 처음에 할 때부터 깔끔하게 리본을 붙이고 시작할게요. 이제, 어, 디자인을 먼저 하고 시작하셔도 되고요. 마음 가는 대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언제나 즉흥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너무 작은 친구들, 이제 여기도 그나마 얼굴이 큰 친구부터 작은 친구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은데 이렇게 글루건을 붙이신 다음에 좀 머리가 큰 주인공들을 이렇게 박아주는 거예요. 글루건을 끝에 살짝 쏘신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핀의 모양이 잡혀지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재밌게 붙여봤고, 뭐 요 상태로도 완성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아티스트적인 감성을 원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또 이제 다른 장미 같은 부속품을 또 예쁘게 어레인지를 해볼게요. 그래서 룰은 되게 심플하죠? 글루건을 끝에다 살짝 묻혀서 하시면 되고, 요렇게 해주니까 또 예쁘장한 디자인이 나오고 있죠. 이 드라이 플라워도 드라이 플라워만의 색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색 차이를 이용해서 하시는 재미가 또 쏠쏠합니다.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요 드라이 플라워가 잘 바실어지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럼 또 요런 preserved 후추 열매 같은 친구들도 요렇게 올려볼게요. 요렇게 날라가 약간 머리 쪽 핀 바깥으로 높게 뻗어나가는, 뻗어나가는 모습으로도, 저는 컴팩트한 모양보다는 조금 내추럴한 모양을 좋아해서 뭐 요런 식으로 더 뻗어나갈 수 있게도 해볼게요. 또 되게 다양한 색감의 빈티지한 컬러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꽃들도, 어, 완전히 만개한 드라이 플라워 아니면 조금 덜 핀 드라이 플라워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집에 있는 꽃들은 남는 대로 다 말려놨다가 필요하실 때마다 꺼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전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렇게 보면 아까 천일홍만 있을 때보다 뭔가 조금 더 부속품이 들어가니까 더 핀이 예뻐졌죠. 이렇게 머리에 꽂힌다고 생각을 하면 오, 세상 아름답죠? 저는 머리 장식이기 때문에 좀 화려하게 올리는 편이에요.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흑발이 많으시고 또 이제 머리 장식 하나만 하시지 거기다 뭐 많이 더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장식도 심플한 거보다는 아무래도 이런 건 예식에 많이 쓰시니까 화려하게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 어차피 드라이 플라워를 하는 김에 이건 번외편인데요. 우리가 보통 명절이나 이럴 때 이렇게 봉투에다가 현금 많이 넣어서 주시잖아요. 근데 요 흰 봉투를 그냥 하지 마시고 또 내가 집에서 갖고 있던 드라이 플라워를 요렇게 데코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 봉투도 엄청 예뻐지죠. 이거 되게 별거 아닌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디테일이 되는 거거든요. 또 봉투인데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잖아요. 이 봉투를 이제 자 어머니 여기 용돈입니다 하고 드리면 세상 기뻐하시겠죠. 이렇게 여러분이 갖고 계신 드라이 플라워들이 여러 군데에서 쓸 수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도 하고 요렇게 핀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요렇게 오늘 굉장히 아름다운 작품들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게 됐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오늘 만든 걸 보여드리면 요렇게 예쁜 빈티지한 드라이 플라워로 이용한 헤어핀, 그리고 번외로 요렇게 예쁜 봉투까지. 뭔가 봉투가 더 화면상에서는 화려해 보이지만 핀도 만만치 않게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예쁘장하게 있죠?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서 뭐 결혼할 친구한테 선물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전에 부케하는 클래스 때 말씀을 드렸는데 부케가 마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걔 중에 정말 한두 개 정도는 마르는 꽃이 있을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친구 모아서 그냥 그런 것만 살짝 모아서 이렇게 내가 조금 더 보태서 핀을 만들어줘도 괜찮은 선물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라이 플라워를 응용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봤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뵙도록 할게요.